최근에 한 언론사 칼럼이 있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하고 싶은 말을 좀 시원하게 해준 것 같아서. 오판은 또 다른 오판을 부른다. 대통령의 재계 총수 떢볶이 먹방 이벤트는 누가 기획한 건가? 지금 떡볶이 이벤트 할 때 아니다. 조언을 아무도 하지 않은 건지. 대통령이 재벌 총수들과의 술자리를 좋아하고 나이 어린 재벌 총수에겐 존칭 없이 편하게 대한다는 얘기도 들린다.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인사도 이어지고 있다. 어느 대사는 외교부 차관으로 승진한 지 사 개월 만에 경제부처 장관에 발탁됐다. 형으로 불렀다는 선배 검사는 국민권익위원장 반년 만에 방송통신위원장 자리에 지명됐다. 장관으로 옮긴 지 석 달도 채 안 된 사람을 총선에 내보내려 한다는 얘기도 나온다. 국정 gatekeeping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집권 삼분의 일도 안 지났는데 일류 인재들이 국정 참여를 꺼리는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다는 얘기도 들린다. 이젠 보수적인 일간지에서조차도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 야당들의 지적을 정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점검하려는 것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 언론사 칼럼이 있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하고 싶은 말을 좀 시원하게 해준 것 같아서. 오판은 또 다른 오판을 부른다. 대통령의 재계 총수 떢볶이 먹방 이벤트는 누가 기획한 건가? 지금 떡볶이 이벤트 할 때 아니다. 조언을 아무도 하지 않은 건지. 대통령이 재벌 총수들과의 술자리를 좋아하고 나이 어린 재벌 총수에겐 존칭 없이 편하게 대한다는 얘기도 들린다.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인사도 이어지고 있다. 어느 대사는 외교부 차관으로 승진한 지 사 개월 만에 경제부처 장관에 발탁됐다. 형으로 불렀다는 선배 검사는 국민권익위원장 반년 만에 방송통신위원장 자리에 지명됐다. 장관으로 옮긴 지 석 달도 채 안 된 사람을 총선에 내보내려 한다는 얘기도 나온다. 국정 gatekeeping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집권 삼분의 일도 안 지났는데 일류 인재들이 국정 참여를 꺼리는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다는 얘기도 들린다. 이젠 보수적인 일간지에서조차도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 야당들의 지적을 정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점검하려는 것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